สวัสดีทุกคนนะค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국을 사랑하고 태국어를 아주 쉽게 가르치는 어텀데이지입니다. 네, 여러분 십이월 연말 잘 보내셨나요? 벌써 새해가 밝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새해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도 십이월 말쯤에 계획을 짜봤는데 작년에는 제가 뭐 이것저것 하느라고 뭐 핑계일지 모르겠지만 태국어를 어, 공부를 많이 못했어요. 그냥 중간중간 태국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하면서 그 감은 잃지 않으려고 했지만 뭐 따로 집중을 해서 태국어 공부를 했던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이번 새해 목표는, 목표는요, 하루에 하나씩 제가 모르는 태국어 단어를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단어를 사용을 해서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 보는 것까지가 바로 제가 매일매일 해야 하는 과제로 이렇게 저는 목표가 있는데요. ฉันคิดว่าคุณก็มีแผนเหมือนกัน. 제 생각에는요, 여러분들도 새해 목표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계획은요, 태국어로 แผน, แผน 이라고 말을 합니다. 성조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거예요. แผน, แผน. 그래서 저는 계획이 있어요. ฉันมีแผน, ฉันมีแผน, ฉันมีแผน. ฉันคิดว่า 제 생각에는요, คุณก็ 당신도 มี 무엇 무엇이 있다. แผน 계획이 เหมือนกัน 또한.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 당신도 계획이 있을 것 같아요. ฉันคิดว่าคุณก็มีแผนเหมือนกัน. 이렇게 한 문장 공부해 보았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여러분들도 새해 목표가 있으실 것 같아요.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이 태국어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꿈과 미래는 어떤 건가요? 혹시 계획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네, 여러분 이번 새해에도 우리 함께 태국어 열심히 공부해서 멋진 미래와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